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그동안 주화를 수집해 놓은 A에 500원짜리를 좀 뒤지다 보니까 나름대로 좀 수량이 얼마 안 되는 거 동전이 좀 몇 개 있어서 오늘은 500원짜리를 영상에 담아 봅니다. 여기서 이제 뒤집기 하면서 이제 얻은 건데 82년 동전이 되겠습니다. 82년. 그렇습니다. 이것도 82년 첫 해 발행이 되겠는데 수량은 1500만 개가 되겠습니다. 500원짜리라고 하면은 뭐 82년도에 이제 첫 발행이 됐기 때문에 이건 준비사용 이제 14년도가 되겠습니다. 특년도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14년 500원짜리. 이건 83년도 되겠습니다. 83년도. 83년도는 이제 수량이 많습니다. 83년도는 6,400만 개라는 그 수량이 발행이 됐습니다. 88년도 2,700만 개, 2,700만 개가 되겠는데, 그렇습니다. 세월이 이제 앞으로 한 10여 년 흐르다 보면은 그때 가서는 좀 귀하다는 그러한 이제 그 동전의 몸값이 올라갈런지 지금은 뭐 이게 큰 별 가치가 없어요. 예. 뒤집기를 하다 보니까 뭐 거기서 이제 얻은 건데 돈의 상태는 뭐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세척을 해가지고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88년도. 그래서 뭐 <clears throat> 98년 500원년은 뭐 8,000개라 그래서 그건 역시 가지고 있질 못하고, 87년도 100만원, 아니 100만 개 발행이 된 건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는데 이건 이제 93년이 되겠습니다. 93년. 3200만 개면 뭐 그렇게 많진 않아 보이는데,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지만 현재까지는 미사용이라고 하면은 조금 저거 하는지 뭐 이 상태에선 그 별 가치가 그렇게 없습니다. 쉽게 말해 프레임이 그렇게 뭐 붙을 게 없을 것 같아요. 기존의 돈 이제 500원에서 뭐 우리가 저기 동전을 지금 수집을 시작하는 사람들은 500원이면 뭐 한 100원 이상은 주셔야 되겠죠. 600원 이상 주셔야만 구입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과거에 그 50원, 93년 현행주화 50원이 500만 개가 남았나, 그래서 수집 단계에서 그 안 살 수는 없고 그래서 33,000원 주고, 말도 안 되는 돈이 가격이지만 그거를 33,000원 주고 산 기억이 있습니다. 요건 미사용 이제 2011년이 되겠는데, 이것은 2011년 민트 세트를 제가 구입을 해서 가지고 있다가 2011년 민트를 해체해 가지고 5원인가 그레이딩을 받기 위해서 해체하는 바람에 나온 것입니다. 500원짜리가 11년 미사용이 되겠어요. 미사용이. 이것도 88년도 88. 저는 아직 그 동전을 그래도 나름대로 많이 뒤집기도 하고 해봤는데 1호라고 하는 동전은 뭐 주안을 하나도, 이것도 88년도 찾아내질 못했습니다. 뭐 2010년짜리 500주가 1호 동전이 뭐 덜어 나온다고 하는데 전혀 보지도 못하고 그랬습니다. 찾아내질 못했으니 뭐 보질 못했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7천만 개라고 이제 2015년짜리인데 깨끗해서 이걸 뭐 특년도도 아니고 이제 그러네. 요게 상태가 좀 깨끗해서 요걸 가지고 있는 겁니다. 2015년. 한 7년 됐네요. 7년 정도 되는데 상태가 뭐 깨끗해요. 그래서 가지고 있는 겁니다. 2004년 4,500만 개.
99년이었시다. 99년 2200만 개 발행. 99년 2200만 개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것은 2018년짜리 500원이 되겠는데 6천만 개가 발행이 됐대요. 6천만 개가. 요즘 이제 그 시중에서 18년도산 500주가 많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많이 눈에 띄고 있는데 이건 18년도가 되겠습니다. 6천만 개. 제가 좀 돈이 될까 해서 이 2018년 500롤을 한 20개 이상 이제 갖고 있는데 지금은 뭐 2018년짜리 롤이 나오기 전에는 가격이 6, 7만원까지만 6만원 이상까지 갔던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시중에 확 풀려가지고 가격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2009년짜리네. 2009년짜리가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4천만 개 남았네. 4천만 개.
미사용 14년도 1000만 개가 이제 발행이 됐는데, 그리고 제가 금속 탐지기에서 땅에서 캐는 동전이 몇 개 있는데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뭐 미국 이제 달러 1995년도 발행인데, 이게 어떻게 뭐 1달러는 아니고 이게 몇 세트인지 여러분이 보다시피 어디 나와 있는 걸 찾지 못했어요. 이게 여기 보시는 건 달러 DOLL 요거 달러라고 쓴 거 본데 숫자가 나와 있잖아요. 숫자가. 그래서 이게 뭘 몇 세트인지 저는 못 찾겠습니다. 옛날부터 저희 집에 있던 건데 1995년 발행은 아주 분명한데 영어를 잘 몰라서 그런지 하여튼 액수 숫자가 나와 있질 않아요. 요것이 이제 그 시판이라고 그러는 건데 금속 탐지기에서 이게 찾아낸 건데 이게 아주 뭐 돈 거치다 이게 다 망가진 거죠. 이게 뒤에 형체도 잘 안 보이고 앞에는 여기 연도가 요 밑에 여기 4292년이라는 게 여기 나왔어요. 여기 4292. 그래서 이걸 뭐 내빌기도 저러 뭐 그래서 이걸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앞에는 그래도 십자라고 그래 시판이 되는 건 알겠는데 이 뒤에는 이게 뭐 뭔지도 모르겠어요. 어떻게 그림이 탐지기에서 찾아내는데 이게 언제 묻혔는지. 자, 오늘 이게 서기로 계산해 보니까 59년이 되던가 잘 모르겠네요. 이게 그런 걸 찾아내 봤습니다.
요것도 이제 금속 탐지기에서 찾았는데 요거는 상태가 괜찮습니다. 이거 70년, 1970년 선명히 보입니다. 5원짜리. 이 해에는 70년도에는 황적동 해가지고 이게 500만 개가 발행이 됐는데 적동에도 가까워 보이고 이것이 그렇습니다. 이것이 이제 땅에 묻혀있던 거를 찾아낸 건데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해요. 5원 한국은행 거북선 딱 지켜놓고 설명이 보이고 연도가 1970년이 또렷하게 보입니다. 근데 이거는 뭐 시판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돈 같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요거 역시 엊그저께 요걸 땅에서 찾아낸 건데, 캔 건데, 요거는 1967년도 발행이 여기 연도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잘 봐야지. 뭐 아주 구리 색깔이 아주 노랗게 선명합니다. 요 1967년. 요것도 숫자를 못 찾겠어요. 뭐. 요것도 제가 세척을 해가지고 이렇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67년 1세트가 되는지 어쩐지. 끝으로 이제 그 당오전이라고 이제 상평통보 갖고 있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상평통보가 되겠습니다.
지금 돈은 정면에 보고 이게 이렇게 바로 뒤집으면 글자가 이제 바른데, 이거는 상평통보를 이렇게 뒤집어 보면은 돈을 돌려야 또 이렇게 바로 바른 글자가 보이고 그러지. 이건 500원을 이렇게 뒤집으면 그냥 500원 14네요. 500원 이런데 상평통보는 정반 반대로 이게 글자가 옛날에 이렇게 당 오전이라면 이렇게 뒤집으면 바로 상평통보가 나와야 되는데 이게 돌려야 돼. 상평통보를 뒤집어 보면은 글자가 거꾸로. 자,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오늘도 뒤집기를 하다 보니까 그 500원짜리 여분이라 여분 남아있는 이 500원짜리 이렇게 개수가 여러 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보시라고 영상물에 한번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게 있으면 더 좋은 것을 이제 영상에 담아서 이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그럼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대박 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